안녕하세요. 야생활자수 시간입니다. 전번 시간까지 우리 연잎 맥도 끝내고 개망초꽃 줄기를 다 했지요. 오늘 시간에는 꽃잎하고 꽃술 이렇게 수놓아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수틀 자, 팽팽하게 잘 매주시고 실 746번을 가지고 자, 숫자 있는 쪽에서 실 뺍니다. 이 정도 빼주시고 약간 조금 남겨놓고 잘라주시고 또 두 줄이 필요해서 하나 줄 꼭 따로따로 빼주셔야 돼요. 빼주시고 짧게 해서 두 번, 세 번 매듭 해주시고 깔끔하게 좀 잘라주시고 도안 따라서 스트레이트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덮어주세요. 지금 도안 뜬 게 보이지 않게 여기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여기 지금 도안이 좀 보이니까 여기 이렇게 살짝 한 줄 정도 더 해주시고, 꽃잎이 만약에 이렇게 조금 넓게 된 거일 경우는 이 정도로 해서 반을 가르는 상태로다가 이렇게 중앙선을 중심을 잡아주시고 양쪽으로 분산돼서 나가면 이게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가면 꽃 모양이 더 자연스럽고 예뻐지겠죠. 실을 너무 팽팽하게 당기면 수놓은 데가 찌그러들어요. 그러니까 구김도 가고 당겨가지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거 완급 조절을 사실은 좀 잘 해야 합니다.
자, 요런 모양의 경우는 다 똑같이 꽃잎이 똑같다면 자연스럽지 않겠죠? 그래서 도안이 좀 꽃잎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구부러진 것도 있고 그런 표현을 해야지 전체가 조화롭게 메꿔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메꿔가시면 됩니다. 원래는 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일자로 그냥 쭉쭉 한 줄씩만 해서 표현해도 되는 꽃이에요. 굉장히 꽃잎이 많아서 실제는. 근데 이제 이건 도안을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 넓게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표현되는 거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거는 나중에라도 하시게 될 때 그렇게 그런 꽃잎을 잘 보시고 또 야생화도 하나씩 알아가시고 좋겠죠. 자, 744번으로 자, 숫자 있는 쪽에서 뺍니다. 이 정도 빼주시고 또 여기도 조금 남겨놓으신 상태에서 자, 이거는 두 번, 두 가닥으로 할게요. 한 번, 두 번 꼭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시작합니다. 이거는 씨앗수 할 거예요. 너무 느슨해도 이게 모양이 안 나오고 너무 팽팽하게 하면 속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거든요. 적당히 해서 한 두 번 정도만 해줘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빼십니다. 이렇게 해서 씨앗수가 이렇게 이제 여기 중앙을 채워가시면 돼요. 예쁘죠? 다시 한번 자, 빼서 한 번, 두 번 해서 근처에 다시 꽂아주시고 살짝 빼주시고 이렇게 하나, 둘 하시고 잘 넣어주시고, 이때 여기 너무 빡빡하게 하면 뒤로 다 그냥 딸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완급 조절을 사실 잘해야 되는데 어렵기는 하죠. 근데 찬찬히 해보시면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꽃받침이 있는 반쪽만 보이는 꽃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에서 잡으셔서 여기 꽃 하시듯이 이렇게 도안 바깥으로 살짝 그래서 스트레이트로, 여기 지금 꽃 받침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 밑에 도안 밑으로 이렇게 좀 내려오게 표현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건 쉽죠? 그냥 쭉 가는 거라. 이제 이건 뒷면이 보이는 거고, 이 744번으로다가 속 표정을 줬더니 꽃이 또 완전히 좀 같은 꽃이지만 다 근데 각양각색으로 한 줄기에서 나온 꽃이라도 다 틀리죠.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디테일하게 해주시면 더 자연스럽고 살아있는 꽃 같죠. 꽃받침을 한번 만드는 거를 한번 해주시면, 이게 지금 쉬운 방식으로 하는 거는 우리 이렇게 여기서 넣어서 약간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어떨까요? 이게 좀 쉬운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삼각형을 일단 이렇게 세워주시고 기준을 잡아주시면 메꿔나가기가 조금 편안하실 거예요. 그래서 중심 중앙으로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 스트레이트로 long and short 하시는 거지. 이렇게 길고 짧게 이렇게 해가면서 자연스럽게 도톰한 꽃받침이 됩니다. 이제 밑으로 모여지는 부분을 동시에 똑같이 내려오면 이런 모양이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앙에 잡아서 양쪽으로 이렇게 옆에 사이드로 이렇게 내려와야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꽃받침이 이렇게 해서 완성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금도 이렇게 빼주시고, 그러면 꽃의 반 모양이 보이면서 그 밑에 부분이 보이는 거겠죠. 지금 같은 꽃이지만 꽃 모양이 다 틀릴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자, 이제 꽃의 모양이 이렇게 활짝 핀 꽃, 반으로 보이는 꽃, 이런 식으로 완성해 나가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요 잎을 표현하는 거하고 이제 마무리 짓는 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